아?
응?
뭐지 저 운명은?
처음 보는 얼굴이네요. 신입?
아, 네.
넥타이를 잘 매야 진짜 남자죠.
어머. 둘이 뭐야?
조이사 벌써 와 있었네.
대표님 오셨어요?
인사해. 예전에 말했던 내 아들.
아, 그 외국에서 공부하고 왔다는 그 훌륭한 아드님이요?
인사해라. 우리 회사에 커리어 컨설팅 해주는 헤드헌터 조이사.
처음 뵙겠습니다.
뭐 상황 잘 알겠지만 회사에서 내 아들인 거 비밀 해줘.
자주 봬요.
아버지가 먼저 오픈을 하네.
그렇게 아들은 남편의 회사에서 조이사라는 여자를 처음 만나게 되었고 그 후 아들은 점점 몰라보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
참 예쁘네요.
우리 왔어.
어서도 와요. 고생했어, 아들. 얼른 밥 먹자.
저 입맛 없어서 그냥 쉴게요.
왜?
왜 그러지?
그래, 그럼. 여보, 요즘 민철이 무슨 일 있어요? 나랑 눈도 잘 안 마주치고.
뭐 남자가 밖에서 일하고 들어오면 그럴 수 있지.
달라진 아들의 모습에 서운함을 느끼던 찰나, 아들의 약혼녀로부터 당황스러운 얘기를 듣게 됐어요.
오빠한테 다른 여자가 생긴 것 같아요.
응?
뭐?
얼마 전에 놀래켜주려고 회사에 찾아갔었는데 저한텐 야근 중이라고 거짓말하고 이 여자를 만나러 가더라고요. 두 사람 분위기가 심각해 보여서 참고 지켜봤는데
어디 가는 거야?
어디 집으로 가는데?
응?
들어가죠.
오빠,
기다렸어.
저 여자 누구야? 회사에서 같이 나오던데 회사 사람이야?
잠깐만 따라와봐.
저 여자 누구냐고.
미안한데 내가 오늘 좀 많이 피곤하거든. 나중에 얘기하면 안 될까?
그 안에서 뭘 했길래 피곤해? 저 여자랑 바람이라도 난 거야?
피곤하니까 제발 그만 좀 하자. 응? 자꾸 이런 식으로 나 몰아세우면 나 도망가서 확 숨어버릴지도 몰라.
뭐? 도망? 저 여자랑 도망이라도 가서 살림이라도 차리겠다고?
아.
오빠네 부모님한테 당장이라도 알려드려야겠다. 아버님 회사 다니면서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는데 아버님도 당연히 아셔야지.
그만하라고 좀! 내가 알아서 정리할 테니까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.